Hello, 악어오름입니다. 일단은 구독자 요청에 의해서 캠브리지 공과대학교 입학시험 문제를 좀 들고 왔는데요. 어, 물리 영역과 수학 영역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난이도는 수학은, 수학은 쉬워요. 물리는 이제 제가 잘 못해서 못 풀어봤는데 그냥 적당히 풀어보니까 과학적 지식 어느 정도 있냐면은 한 물 원 정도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이제 그 영어를 정확하게 뭐 잘 못해서 번역기를 조금 쓰거나 하려고 했는데 수학은 그런 게 필요가 없어서 그냥 보이는 대로 풀었는데 얘기를 조금 몇 개 하겠습니다. 일단은 출발해 볼게요. 어느 정도 수준인지 보시면 알, 알겠는데 이런 거 그냥 뭐 특별한 뭐가 없습니다. 그냥 암산하면 되시고요. 이런 거는 잠깐 넘어가고 여기 보면은 뭐 피비가 납이죠. 납. 납인데 이거 뭐 핵반응 일어나서 어떻게 된 것 같다. 약간 이런 시나리오들의 문제들인 것 같고 지금 요것도 이제 보면은 제가 바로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나오는, 이 루트 육이 나오는데요. 얘를 표시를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으로 했더라고요. 그래서 답이 요건 것 같은데 약간 좀 신기해요. 이런 느낌이다. 일단 이런 것까지도 이제 계산에 거리낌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 뭔가 좀 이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만하고 빨리 풀 수 있을 만한 것들로 한번 찾아보면서 보겠습니다. 자, 이거 십일 번은 베어링 포인트 돌려가지고 푸는 문제인데 이거 해석을 좀 잘해야겠더라고요. B에서부터 A가 동쪽으로 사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요, A의 각도가, 어, 수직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삼백삼십 도가 돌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A의 역할에서 삼백삼십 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돌았으니까 이쪽으로는 육십 도만큼 나오거든요. 저도 요 풀이는 약간 이제 한국에서는 이런 걸 볼 수가 없는데요. 조금 신기하죠. 많이 다양하게 접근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기준선이 이렇게 왔을 때 얘는 삼백삼십 도의 입장을 돌아버린 거고 얘는 여기서 이제 육십 도만큼 돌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약간 사실 수학 문제라기보단 물리 문제 같긴 합니다. 그래서 B번 또 다음 거 볼게요. 제가 못 푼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 이게, 어, 뭔 소린지 모르겠어 가지고 번역기 넣어봤는데 약간 이상해서 근데 답지를 보니까 이게 답이 있더라고요. 뭐 이렇게 돼가지고 루트 y분의 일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미지수 k가 속하는 거 찾으라고 하는 것 같아서 그냥 요것도 개-, 단순 계산, 실제로 이제 한글로만 풀어줬어도 한 일 분 안에 풀 수 있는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 개수가 지금 한 팔십, 팔십 분 동안 한 사십 몇 개 풀어야 되니까 이런 거 한 이십 초 정도 안에 풀어야겠죠.
자, 또 볼게요. 자, 요런 것도 그냥 합차 공식 써가지고 분해해 준 다음에 단순히 약분해서 풀면 되니까 이런 것도 그냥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좀 특별하게 생각날 만한 뭐 창의적인 풀이 그런 거 없어가지고 제 답지랑 비교하면서 봤더니 그냥 먼저 풀고 나서 봤을 때 그냥 똑같이 풀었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네도 그냥 계산 기조가 그냥 풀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볼게요. 다른 것도 뭐 딱히 볼만한 문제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도형적으로 해석이 되는 거 한번 볼게요. 이 친구부터 볼게요. 이 친구 보면은 제가 지금 간단하게 계산해놨는데 일단 십 센티미터래요. 반지름이. 반지름 십 센티미터라고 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 피씨 요만큼 접선이, 접선이라고 줬으니까 요만큼은 여기 접선에서 관통하는 거 삼각형, 대표적으로 중학교 일 학년 문제죠. 거의 뭐 중학교 일 학년 수준 문제인데 어떻게 보면 이 학년 도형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풀면은 바로 요 삼, 부채꼴만 빼주면 돼요. 부채꼴만. 그래서 얘도 사실상 볼 게 없었다. 너무 근데 이게 답지 풀이를 보니까 제가 이제 분석을 조금 해봤거든요. 답지 풀이도 좀 비교를 해보고 원의 방정식 나오는 파트도 비교해봤는데 외국 애들이 근본적으로 서술형 풀이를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은 뭐 엄청 길게 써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한국식 풀이를 한번 제가 뭐 중학생이라 생각하고 풀어볼게요. 중학교 한 이 학년, 삼 학년만 돼도 그냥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니까 일단 저는 어떻게 푸는지, 빨리 푸는 방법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그냥 이게 문제가 쉬워서 빨리 풀려요. 요거는 그냥 십 센티미터 찍어놓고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대로 피씨 그냥 이십 찍어 놓으니까 여기가 십 루트 삼이 나오겠죠. 왜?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 기본적인 피타고라스 삼각형이니까. 그래서 여기 넓이는 이거 곱하기 이걸 해줍니다. 얘랑 얘를 곱해요. 그럼 두 배 해줘야 되는 거죠, 원래. 그래서 삼각형 이분의 일도 생략해서 그냥 백 루트 삼 바로 썼고요. 그 다음에 육십 도인 거 알았으니까 여기가 백이십 도가 될 거고, 요 부채꼴 넓이를 십, 십에서 딱 구해주면은 그냥 삼분의 일 곱하기 백 파이 이렇게 써도 되겠죠. 그래서 답이 이겁니다. 근데 답지 이제 여기 조금 외국 애들이 신기한 게 답지 표현을 이런 식으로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삼분의 백으로 묶어버릴게요. 삼분의 백으로 묶은 다음에 삼 루트 삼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파이를 빼는 형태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A번 약간 표현이 좀 신기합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얻어갈 게 별로 없었는데 제가 처음 푼 문제가 이거였거든요. 요 십육 년도 거 풀고 뒤로 넘어갔을 때 그 약간 도형들 특징을 조금 간파를 했습니다. 마지막에 팁이 좀 나올 수 있는데 한번 듣고 쓸만하면은 가져가시고 필요 없으면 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십일 번도 제가 푼 풀이랑 이제 조금 연립을 안 하는 풀이죠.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거리가 오라고 줬습니다. 해석해 보시면은 거리 오라고 줬고요. 이 일 차 함수는 요거고요. 이 일 차 함수는 요겁니다. 근데 음수여야 되고요. 기울기가 서로 직각인 걸 보았을 때 역수관계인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역수관계를 이용하고 싶어가지고 오인 걸 이용해서 두 칸 가고 세 칸을 보냅니다. 그럼 여기가 이분의 삼이 가겠죠? 그리고 그걸 다시 역수로 보내서 세 칸 가고 두 칸 내려온 거를 똑같이 표현해서 두 칸, 두 칸 내려오고요. 세 칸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더하기 삼으로 뽀개서 보면은 얘네들 계산하기 엄청 딱 깔끔하게 줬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계산해주면은 n 플러스 p 값 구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두 개 더하면은 육분의 구 플러스 육분의 사니까 빼기죠. 이거 빼기. 빼기. 그래서 육분의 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은 D. 이렇게. 풀이가 그 답지를 봤는데 엄청 연립해서 지저분하게 풀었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시험이었으면은 그냥 이, 삼, 삼, 이 뭐 이 정도는 파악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소개를 했고요. 다음 거 볼게요. 자, 얘도 그냥 단순, 진짜 단순 계산. 요거가 미분했을 때 f prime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가지고 부등식 풀어주면 되니까 G 나오고요. 얘도 아무래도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얘도. 자, 그리고 얘네가 기본적으로 약간 치환해가지고 요렇게 치환을 한 상태에서 연립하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줘서 계산하면은 풀마 이죠. 풀마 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는 루트 이 요거 여기랑 여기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범위 요거 나오는 거 확인해 주면 되고, 단순 전개 또는 인수분해 요런 걸 좀 좋아하고, 뒤에 좀 얘기하겠지만 피타고라스 삼각형 삼, 사, 오 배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오십일 번도 보면은 요거 y에 대해서 축 반대로 해서 연립하는 건데, 아, integral 씌워가지고 요것도 영하고 이까지 해가지고 그냥 단순히 요것도 단순 계산이죠. 그냥 연립해서 계산한다. 그 다음에 integral 씌워서 영하고 이가 나왔으니까 계산해준다. 그래서 삼 와이 쪽으로 해가지고 삼 와이 와이 마이너스 이가 영이었던 걸로 이용해서 영, 이가 나왔죠. 그러면은 원래식으로 돌아갑니다. 원래식으로 돌아가서 삼 와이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칠 dy, dx dy 해주면 되죠. 이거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그러면은 y, 어, 삼 와이 제곱이니까 y 세제곱 빼기 삼 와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칠 와이 영부터 이까지 씌워주면은 팔 빼기 십이 플러스 십사 나오죠. 그러면은 어, 이십이에서 빼니까 십. 그 다음에 x는 칠하고 영 콤마 이니까 사각형 박스 안에 그려놓으면은 여기 이제 칠짜리랑 영, 이, 이짜리에서 이 부분을 빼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남는 거는 사밖에 안 남겠네요. area 이거 빼라고 했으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한국 학생들한테는 이렇게 가는 게 좀 더 편하지만 이제 외국 애들은 dy dx 쓸 때 영에서 이까지 integral도 약간 어, 형태를 보면은요, 제가 그래프 좀 그려볼게요. 약간 y쪽 축으로 칠이 조금 더 멀리 보냈다고 치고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여기까지는 뭐 특별히 재밌다 이런 문제는 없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정도 보내놓은 다음에 하면은 y가 약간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러면 여기서 둘러싸인 넓이 구하라 했으니까 여기 구하는 거라서 십사에서 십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남은 거 사. 사 덩어리 가져가거나 위쪽 가져갈지 아래쪽 가져갈지 모르는데 이제 십 나왔으니까 빼주면 된다. 그래서 이거 십사 체크 안 하게 조심하세요. 알겠죠? 아, 십 체크 안 하게 조심하세요. 요거는 이제 풀어보셨으니까 아실 거고. 자, 그리고 오십삼 번도 이거 뭐 하는 문제인지 약간 잘 모르겠어서 뭐 보다가 그냥 부등식 넣고 대입하는 건가 했더니, 그래서 십육 년도 거에서는 건져갈 게 딱히 없었습니다. 그냥 아까 맨 삼십오 번에 나왔던 거, 아, 요거 사십일 번에 이, 삼, 삼이 나오는 거 요거 하나랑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삼 가고 이, 삼 가는 거 요거랑, 그 다음에 여기 자, 요거 그냥 간단한 계산 요 정도 육십 도 육십 도 바로 보이는 거 일 대 이 대 루트 삼으로 딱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연도 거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 십팔 년도 문제도 보면은 그냥 어, 문제 읽으면은 이 대 일이라고 해서 여기서 아, 이 대 일이구나. 그러면은 여기 x 놓고 이엑스 놓고 넓이가 구십육이라고 했으니까 이엑스 제곱은 구십육, 루트 사십팔 해놓고 반지름 구하라고 한 거죠. 반지름. 반지름 구하라 했으니까 제곱 제곱해서 여기 팔 루트 삼하고 사 루트 삼 제곱해서 요만큼 구해주고 이거죠. 이거에 반땅 해서 d 이렇게 나왔습니다. 칠 번도 무난하죠. 칠 번도 되게 무난하고 또 볼게요. 십오 번도 보면은요, 여기 정삼각형이라고 펜타곤 안에 어, equilateral triangle 정삼각형 들어가 있죠. 그래서 육십 도니까 우리가 백팔 도에서 해서 사십팔 도인 거 보이고, 그러면은 양쪽 잘라서 보면은 여기 육십육 도, 육십육 도, 사십팔 도인 거 계산해주면 되니까 육십육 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요것도 넘어갈게요. 자, 이십일 번은 이제 한, 한국에 있는 중학교 삼 학년 애들이 배우는 건데, 내대각 써가지고 칠십오 도 들어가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백오 도 남았죠. 칠십오 도 빼주면 이만큼이 백오 도 필요한 거예요. 백오 도 필요한 거 반 자르고 십오 도만큼 잘라주면 됩니다. 그래서 오십이 점 오에서 십오 도만큼, 여기 십오 도만큼 잘라주니까 삼십칠 점 오 도 나왔다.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구하라고 한 거죠. 문제에서는 보라 색깔로 표시해주면 요 부분 구하라는 거니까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이제 드디어 좀 적분 문제 같은 게 등장을 하는데 좀 제대로 된 문제인 줄 알았더니 얘도 문제에서 요거까지 다 답을 줘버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잠깐 여기 밑에 내려놓고 좀 다시 설명을 하면서 풀어보면은, 자, 여기를 한번 봐보세요. 이 친구랑 이제 이 친구를 계산할 건데 양변에 integral 이부터 사까지 씌워줘 버려요. 그러면은 integral 이부터 사까지 씌운 게 어, 사실 뭐 밑에 풀이가 너무 있어버려서 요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얘도 이렇게 넘겨주면은 이 값은 십팔이 됩니다. 그걸 이용해 가지고 십팔을 찾, 찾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도 이부터 사까지 적분을 써줍니다. 음, 이부터 사까지 적분을 써주면은 똑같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십이라고 했는데 얘가 남은 게 육 에이니까 십이에서 a가 일 나옵니다. 그래서 a가 일. 요거도 이제 사실상 그냥 센 비단계 수준 되는 거죠. 그냥 비단계 좀 쉬운 수준. 다음 거 볼게요. 이천십구 년으로 왔는데요. 여기 갑자기 시간이 좀 줄어들던데요. 이거 뭔가 확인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팔십 분짜리를 봤었다가 좀 줄어가지고 신기했어요. 분명히 여기까지는 팔십 분이었습니다. 그죠? 여기는 팔십 분이에요. 이거 십팔 년도 거도 팔십 분이고 십육 년도도 팔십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그래서 또 출발을 해서 가다 보면은, 어, 어디서 멈추냐면 얘는 일 번부터 잠깐 멈춰보면은 이거 합차 공식 그대로 갖다 넣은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얘랑 얘랑 없어지고 얘랑 얘랑 없어진다 생각하면은 이쪽에서 이 루트 이십일 나오고요. 이쪽에서 마이너스 이 루트 이십일 나오는데 플러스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사 루트 이십일이 정답입니다. 자, 이런 문제도요. 어, 어디를 먼저 유리화, 아니, 그 루트를 벗겨줄 건가 계산하는 건데 그냥 평범한 계산 순서 그대로 따라가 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이제 y를 일로 넘겨주시고요. 사 엑스 덩어리를 이쪽 넘기면서 사로 나눠줬어요. 저는 이게 사가 일로 나눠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빠르게 혼자 풀 때 이렇게 풀어보니까 풀어본 건데 그 상태에서 풀마 루트 씌워줬더니 어차피 구하고 싶은 게 결국 x더라고요. 그래서 양쪽에 이 곱해주고 다시 x만 탈출시켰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자, 이 친구도 그냥 잠깐 단순 연립이죠. 연립방정식 푸는 거고 얘도 패스. 제가 도움을 드릴 만한 문제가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런 거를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피타고라스 삼각형 성질 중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삼, 사, 오를 알잖아요. 직각이 돼 있는 거. 그럼 얘네 실수배 해도 계속 유지됩니다. 예를 들어 육, 팔, 십 해도 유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구, 십이, 십오 해도 유지가 되는데 그걸 보고 저는 이 문제를 읽자마자 아, 여기 x 플러스 사고 삼 엑스니까 x가 오가 되면은 구 곱하기 십오, 아니, 그러니까 구, 삼, 구, 십이, 십오가 보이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그냥 구, 십이, 십오 한 다음에 요거 구하면은 넓이가 이제 육, 구, 오십사죠. 반 나눠서 F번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 답지 봤더니 연립하고 연립방정식 세워서 약간 미친 짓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거 정도는 그냥 봐라. 왜냐면은 지금 제가 이거 문제 패턴을 몇 개 봤더니 일 대 루트 삼 대 이 패턴 그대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삼 대 사 대 오 직각삼각형 패턴 그대로 나오는 것 같아서 제가 요 문제가 없었으면 이거 영상 촬영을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요 정도는 이제 문제 푸는데 어, 도움을 좀 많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연립하면은 한 이 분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어, 눈으로 보면은 툭툭 풀리니까 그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피타고라스 제곱하는 거는 웬만하면 특수한 삼각형 뭐 오, 십이, 십삼 이런 거 있죠. 요런 거 다 배수됩니다. 십, 이십사, 이십오 도, 이십육 도 배수돼요. 다 오, 알겠죠? 그래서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 다음 문제 볼게요. 아, 그리고 여기 십구 년도에 얘기해 줄 게 좀 많은데 어, 이것도 답지 보니까 좀 복잡하게 풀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 푼 풀이가 이거였는데, 자, 맨 처음에 어떻게 풀었는지 이거는 좀 지우면서 설명을 좀 해줄게요. 제가 아까 방금 피타고라스 삼각형들 다 그 연계가 된다고 했잖아요. 만약에 이제 삼, 사, 오라고 했을 때요. 여기가 넓이로 생각했을 때 오분의 십이인 거는 괜찮죠. 그리고 한국에서 중학교 이 학년 때 이런 걸 또 배워요. 직각삼각형일 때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것도 배우는데 저는 그거는 잘 안 쓰고요. 어떻게 하냐면요. 그냥 이게 삼 센티미터짜리를 오분의 십오로 바꿉니다. 삼 센티미터짜리를 오분의 십오 센티미터로 바꾸고요. 그럼 얘는 오분의 십이고요. 얘는 오분의 십오잖아요. 그럼 아까 구, 십이, 십오인 삼각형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얘도 오분의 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게 피알 길이가 피알 길이가 오였잖아요. 그러니까 빼줍니다. 오분의 구에서 빼주면은 얘는 오분의 십육만 남죠. 근데 오분의 십육 남은 게 보니까 큐알 길이 정도 되는 거죠. 여기 Q에서 R까지 R'이라 찍을게요. 여기를. 뭐 요 정도 길이가 되니까 요게 오분의 십육이랑 일치한다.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고 싶은 거는 어 요렇게 해가지고 큐에스 길이 구하래. 큐에스 길이 구하는 게 목적이었으니까 오분의 십육을 두 배 해주면은 육 점 사가 되겠죠. 그렇게 풀었던 겁니다. 사실 진짜 풀면서 한 이십 초씩 걸리는 문제들인데 아마 답지 풀이대로 풀면은 조금 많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소개를 좀 했어요. 이거는 아마 응용하시면은 분명 비슷한 문제 패턴 나오는 것 같으니까 계속 어, 외국 대학교 시험도 패턴이 수학은 보입니다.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보이는 것 같아서 설명해드렸습니다. 다음 거 볼게요. 아, 얘도 할 말이 좀 있는데요. 저는 이 문제도 어, 기본적인 피타고라스 삼각형이라고 생각을 해서 풀었는데 그냥 그렇게 풀었더니 답이 맞았어요. 이게 문제 해석을 해보면은 어, 해석은 어차피 하실 수 있겠지만 요 피라미드 부피랑 피라미드 겉넓이랑 같대요. 근데 정다면체 피라미드가 아니기 때문에 원래 피라미드 공식에서 쓸 수 있는 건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더니 여기 삼수선 내려가지고 아, 육, 팔, 십이면 되겠구나 하고 풀었거든요. 그냥 육, 팔, 십이 되겠구나 라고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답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 얘네가 조금 육, 팔, 십이나 구, 십이, 십삼 이런 걸 너무 좋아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서 H가 팔이 나오죠.
그래서 만약에 어, 문제 풀 때 조금 찍어야 되는 상황이 온다 하면은 그렇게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피라미드 볼륨 구하는 공식은 이렇게 H를 팔로 가정하고 풀었기 때문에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요 밑판 넓이들은 이제 구할 수 있죠. 이거 사십팔 곱하기 팔 나오는 거. 사십팔은 어떻게 나왔냐면요. 어, 여기 이제 사, 백사십사랑 삼하고 약분해가지고 나온 거고 팔하고 이렇게 곱해진 거고요. 요거는 삼백팔십사입니다. 그 다음에 요 삼각형 넓이는요, 육십인 거 네 개 해가지고 했고요. 그 다음에 밑판, 밑판 보라색 부분이 십이의 제곱입니다. 그랬더니 삼백팔십사 일치했어요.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음 거 볼게요. 자, 이 문제도 생각보다 너무 쉽게 풀렸는데요. 저는 그냥 특수각에 좀 집중을 해서 풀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특수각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객관식 보기를 봤더니 탄젠트 값 물어봤는데 루트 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육십 도겠구나 하고 넣고 그냥 풀어봤더니 답이 됐어요. 그래서 답은 D번이 될 겁니다. 왜냐, 루트 삼이 있어야 되니까. 근데 얘가 문제죠. 이 친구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만약에 탄젠트 x가 어, 저도 이건 지금 그냥 보면서 하는 건데 탄젠트 x가 일에 이 루트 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가 삼이 되겠죠? 그럼 코사인 값은 삼분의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다 써보면은 삼분의 칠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루트 이를 곱할 거고 사인이니까 삼분의 이 루트 이죠. 삼분의 이 루트 이. 이렇게 곱해주게 되면은 삼분의 칠 플러스 삼분의 팔이네요. 아, 그래서 오 나오는구나. 이 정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요런 거 그냥 계속 왠지 특수각 느낌 나니까 특수각으로 밀어버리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얘도 이십구 번인데 어, 그 외국에서 사인 법칙 배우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만약에 배운다 치면은, 안 배운다 하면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각도에서 알파에서 여기 빗변에다 튕겼을 때 외각, 외접원, 외접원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외접원에서 우리는 사인 세타분의 반대에 이제 여기 A가 있다 치면은 여기 large A라 해볼게요. 그럼 사인 A분의 A는 원의 두 배다. 요거는 이제 증명을 어떻게 하냐면요. 이쪽으로 직각 내려가지고 원주각을 강제로 직각을 만들어서 지름에서 비율로 따져보면은 증명이 쉬워요. 요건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 가지고 R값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R값 구했더니 이제 루트 삼분의 팔 나왔죠. 그러면은 원 전체 넓이는요, 그냥 여기 삼분의 육십사 파이가 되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삼각형 넓이는, 어, 삼각형 넓이는요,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입니다. 그래서 여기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 써서 구했습니다. 아마 이 공식은 알 거라 생각을 해서 요거 계산할 때, 아, 또 이상하게 여기 삼분의 십육을 묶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더라고요.
자, 이 정도 해주면은 그래도 얻어가는 게 있지 않을까. 한번 사인 법칙 모르셨으면 한번 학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사인 법칙은 아실 거예요. 공대에 가면 많이 쓰이니까. 다음 거 볼게요. 자, 얘도 이제 삼십일 번인데 치환해서 푸는 문제여서 간단하게 얘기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일을 내려가지고 십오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요거 오의 x를 t로 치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t를 치환한 거를 인수분해하고 t값은 이제 양수밖에 안 되잖아요. 지수함수는 오의 x는 이제 양수가 돼야 되니까 지수함수 조건 넣고 여기서 이제 로그만 변환해주면 되니까요. x는 로그 오의 오분의 이로 변환을 해준 겁니다. 왜냐면은 오의 x가 오분의 이가 된 거기 때문에 양변에 로그 오를 씌워준 거예요. 로그 오 씌우고 로그 오 씌우면은 x는 로그 오의 오분의 이가 되겠죠. 그래서 B번. 요것도 답지가 조금, 아, 이거, 이거 손, 손답지여서 그런가? 약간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얘도 그냥 제가 형식적인 부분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그냥 제가 이거 지금 풀어놓은 것들 다 최초 풀이하고 푼지 몇 분 안 지나서 그냥 바로 설명하는 거라서 한번 천천히 보시면 될 거예요. 그냥 직접 다 풀어보시는 게 좋긴 합니다. 아무래도 기출문제니까. 얘를 이제 이 알파로 뒀어요, 제가. 왜냐면은 밑에 겹치는 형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 알파로 두고, 그 다음에 얘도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는 게 베타예요. 그래서 베타로 둡니다. 그랬더니 밑에 이게 이제 윗끝 아래끝 변환을 시켜줄 수가 있는데요. 이 친구랑 이렇게 변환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알파 역할을 가져갔고요. 얘는 베타를 가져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빼기 알파, 그 다음에 플러스 베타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단순하게 연립을 해봅시다. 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사고요. 사 알파 플러스 베타는 칠이 됩니다. 약간 한국 문제는 이런 건 안 나오는데, 그래서 더 하는 것보다 이제 그 이거 빼기죠. 베타 지금 빼기입니다. 여기 어, 빼기해서 그냥 더해버리면 될 것 같아서 더하겠습니다. 육 알파는 십일이고요. 알파는 육분의 십일이 나오네요. 그러면은 여기에다 이제 육분의 십일 넣어주면 육분의 이십이 여기다 넣은 거예요. 플러스 베타가 육분의 사가 돼야 되니까 얘는 육분의 이입니다. 약분하면 삼분의 일이고 답이 A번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풀었습니다. 또 다음 거 볼게요. 어, 막상 이 친구는 확률과 통계에서 이항 정리인데요. 이항 정리를 이제 원래 이제 우리나라가 이항 정리라 쓰고요. 외국에서는 아마 binomial theorem이라 쓸 건데 스펠링이 이게 맞나? 잠깐, 알이엠 맞죠? 맞을 겁니다. 네. 자, 요거는 이제 간단한 공식 쓰면 되죠. 일곱 제곱이니까 칠 씨 삼 해주고 여기 앞에 거 네 개, 그 다음에 뒤에 거 세 개 이렇게 해줍니다. 왜냐? x 네 제곱 구하고 싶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나오잖아요. 그럼 이백팔십 곱하기 팔십일인데 네 제곱을 구하고 싶은 거니까 다시 여기가 네 개 나눠진다 보시면 돼요. 사분의 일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칠십 곱하기 팔십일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 음, 얘도 그냥 단순 연산 문제예요. 이거 문제 숫자 보고 약간 쫄았거든요, 순간. 근데 되게 계산이 깔끔하게 나와서 좋았습니다. 아마 이 공대 문제들이 계산이 엄청 깔끔하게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도. 그래서 괜찮아 보여요. 자, 일단 가볍게 이천십육, 이천십팔, 이천십구 풀어봤는데 이천십칠은 뭔가 도형 문제들 같은 게 많이 없고 그래서 제가 잘못 봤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잠깐 넘겼고요. 풀다가 재밌는 게 없어서 이런 식으로 케임브리지 공과대학 문제가 구성되어 있구나 라는 거 저도 처음 알게 돼서 좀 재밌었고요. 어, 이런 문제 있잖아요. 좀 풀어보다가 약간 때려쳤습니다. <laughs> 별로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일단 영어 이- 이게 한글로 써있으면 풀었을 텐데 조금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 얻어갈 거는 이제 도형 삼, 사, 오 같은 거 이런 거 얻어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만약에 질문해 주시는 거 이제 구독자분들이 다른 거 질문해 주시면은 되는 거 영상 몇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